원장님, 줄넘기를 보관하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?
줄넘기 보관하는 방법?
네.
그렇지. 보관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, 보통 줄넘기 줄은 이렇게 PVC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손잡이에 이렇게 똘똘 말아 놓게 되면은 우리가 줄을 넘고자 했을 때 이렇게 피게 되면은 이제 줄이 항상 꾸기꾸기 해져 있기 때문에 줄을 넘을 때 상당히 불편해. 그리고 이제 줄이 잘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걸릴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지는 거고, 그래서 줄넘기 보관하는 방법이 상당히 중요하지.
원장님, 그러면 줄넘기 보관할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있을까요?
그래서 조금 전에 봤듯이 손잡이에다가 줄을 이렇게 말아 놓는 것은 가장 안 좋은 방법이 되고, 또 두 번째는 이 줄을 사용하고 나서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이제 구겨가지고 구겨서 아무데나 이렇게 던져 놓거나 그냥 이렇게 방치해 놓는 거지.
원장님, 그러면 줄을 보관하는 방법 중에 좋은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줄을 사용하거나 줄 보관하는 방법.
네.
잠깐 이쪽으로. 줄을 보관할 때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어떤 걸 수 있는 곳에 이렇게 딱 걸어 놓게 되면 이게 항상 줄이 이렇게 펴져 있기 때문에 줄을 넘을 때 아주 편안하고 안정되게 넘을 수 있습니다.
원장님, 그러면 줄넘기 가방에 보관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?
줄넘기 가방에 보관할 때는 줄을 이렇게 반으로 접고 또 이렇게 줄을 가볍게 이렇게 접어서 줄넘기 가방 속에 보관하게 되면은 우리가 줄넘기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언제나 줄이 펴져 있기 때문에 또 줄을 잘 사용할 수가 있어요.
그럼 원장님, 묶어서 보관하는 방법도 있을까요?
묶어서 보관할 때는 이렇게 또 반으로 접어서 매듭을 묶는데 이렇게 매듭을 너무 강하게 묶게 되면은 이 부분을 풀었을 때 또 강하게 이렇게 구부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묶어서 보관할 때는 가볍게 이렇게 원을 크게 만들어서 이렇게 접고 가방에다 이렇게 보관하게 되면은 나중에 사용할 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